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오늘의 오밥은요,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아멘. 호의를 받은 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호의를 베푼 사람의 그 호의를 잊은 채 더한 것을 달라고 요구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무시하고 자기의 길을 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물에 빠진 사람 건져냈더니 보따리 내놓으란다. 이렇게 말입니다. 이 은혜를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십육 편은 하나님의 이 은혜에 대해서 내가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런 내용을 보게 됩니다. 자, 그것이 방금 우리가 읽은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먼저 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자, 지금 이 시인은 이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받은 것을 보게 됩니다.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자, 지금 이 시인은 죽을 고비가 여러 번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은총으로 살려주셨다라는 겁니다. 그 눈의 고통 때문에 눈물을 많이 흘렸고 또 너무 힘들어서 엎드려져서 더 이상 이제 할 수 없겠다라고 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그를 일으켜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는 그 구원을 이 시인은 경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모든 은혜를 다 생각하며 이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자, 무엇으로 보답해야 되는지를 이 시인은 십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자, 서원.
자, 서원이 무엇입니까? 서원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하는 약속이 바로 서원입니다. 자, 그런데 이 공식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라는 그런 원리가 있다 보니 이 서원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을 시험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서원은요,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십삼 절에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자, 이 구원의 잔은 무엇이냐면요, 이 번제단에 희생제물을 올리고 그리고 포도주를 붓게 되는데 그 포도주가 바로 이 구원의 잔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자기가 전제와 같이 부을 시간이 가까이 왔다. 즉 내가 육체적인 죽음으로 이제 하나님께 가까이 갈 날이 왔다라는 것을 그 전제로 표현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구원의 잔 같은 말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원은요, 구원의 잔을 드는 겁니다. 즉, 내가 죽었다, 나 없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서원은 언제 합니까? 절대절명의 순간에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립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었다면 이젠 내가 주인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나는 주님의 손에 달려있는 주님의 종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서원입니다. 그러니까 서원은요, 내 것을 챙기는 것이 서원이 아니라 나 없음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서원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은혜의 서원은 무엇입니까? 옛사람, 주인으로 내가 살았다면 그 사람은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 못 박혀 죽은 것 아닙니까? 이제는 나의 주인이 내 안에 계신 생명의 부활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서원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장사되고, 그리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생명으로 이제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이 은혜를 보답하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읽었던 이 십사 절 말씀, 서원에 대한 말씀이요, 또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복음의 증인으로 살겠다라는 것 아닙니까? 이제 나 없음을 이 십자가의 복음으로 나타내는 삶. 그래서 주님께서 주인이 되는 그 삶, 복음의 증인의 삶이죠. 그것을 많은 백성들 앞에서 복음 증인으로 살겠다라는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원을 갚으십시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삶. 나를 부인하고 내가 죽은 십자가를 지고 주님과 함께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서원을 갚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이 놀라운 구원의 은총으로 베풀어 주신 그 예수님, 그 말씀을 기뻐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인은 여러 환난과 어려움과 죽을 고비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셔서 서원하게 해주신 것을 갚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서원은 절대절명의 그 순간에 내가 살 수 없습니다. 내 생명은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 주인됨을 주님께 이양하는 십자가의 복음으로 하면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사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나는 죽었고 이제 예수님이 사신다. 그 예수님만이 역사하시는 삶으로 온전히 드리는 그 증인이 되어 이 예수님의 구원을 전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